네, 안녕하세요. SYAP의 피아니스트 정소윤.
전수진.
저는 고우리입니다.
네, 저희는 오늘 이제 예중 입시 시험부터 이제 예고 또 대학교에 이르기까지 이제 줄줄이 입시가 남았는데 입시 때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는지, 어떻게 그 바로 직전에 연습하면 아주 조-, 도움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먼저 겪어본 선배의 입장과 또 심사를 하는 심사위원의 입장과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함께 좀 나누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먼저 저희 입시 때 경험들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입시 준비하실 때 좀 색다르게 준비하신 점들이 있으신가요?
저는 아침 조가 이제 걸리게 되면 새벽부터 이제 준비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걸 대비하는 연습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만약에 여덟 시에 우리 일 조가 뭐 대기를 해야 된다? 그러면 그 전에 우리는 손도 풀어야 되고 가고 오고 하는 시간도 있고 이제 하다 보니까 사람마다 이제 저녁에 피아노가 <laughs> 잘 쳐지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게 이제 다 다르거든요. 근데 언제 내가 걸리게 될지 모른다는 거에 대비를 해서 아침 시간에도 그냥 딱 쳤을 때 처음 칠 때가 약간 자기 실력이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도 잘 칠 수 있고 언제 쳐도 잘 칠 수 있게 <laughs> 아침 일찍 일어나서 치는 연습도 했던 것 같아요.
결국은 자다 일어나도 잘 칠 수 있을 만큼 <laughs> 연습을 하라는 <laughs> 그런, 음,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연습을 했던 것 같고, 사실은 저희가 실기시험 직전에 이제 조를 뽑게 되기 때문에 어느 조에, 그러니까 하루 중에 어느 시간대의 조를 뽑게 될 수 있는지를 몰라요. 그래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시험이 끝나는 <laughs> 시간 정도가 한 뭐 네다섯 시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전 시간에는 아무 때나 한 번씩 쳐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으로, 아니면 그거보다는 좀 너무 긴장되니까 <laughs> 덜 잘 쳐질 테니까 그거를 이제 기습적으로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
네, 저도 비슷하게 일 조를 뽑으면 뭐 여덟 시에 스탠바이 해야 되면 거의 한 새벽 네 시? 뭐 그 정도서부터 일어나서 연습하고 손 풀고 준비하고 이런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서 계속 훈련해 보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학생들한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는 것 같고, 또 저는 그 전에 입시평가 같은 그런 모의평가들 그런 거를 되게 많이 했어요. 저는 굉장히 떠는 편이어가지고 아무리 떨려도 좀 괜찮게 칠 수 있도록, 그리고 또 피아노가 내가 연습하던 피아노랑 좀 달라도 또 홀이 내가 연습하던 곡과 달라도 좀 그래도 비슷하게 칠 수 있게끔 굉장히 다양한 환경에서 이렇게 쳐보는 그런 입시평가 같은 걸 거의 막 일주일에 몇 번씩 <laughs> 해서 진짜 이렇게 아무리 떨려도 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고, 그런 얘기를 학생들한테도 좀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세요. 복장은 뭘 입고 가면 좋을까?
어떻게 보세요?
복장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학교에 따라서 비공개인 학교도 있고 공개인 학교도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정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비공개인 학교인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어, 저희가 뭐를 입고 있는지 <laughs> 보이지는 않으니까 너무 많이 어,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아마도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근데 이제 뭐, 어, 비공개인 학교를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입시평가 같은 거 미리 한번 해보러 올 때 정말 그냥 똑같은 마인드로 추리닝 입고 와서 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전혀 상관은 없지만, 어, 진짜 비공개일 경우에는 상관이 없는데 그 전에 이제 선생님들이 심사하는데 앞에서 만약에 추리닝을 좀 입고 치면, 어, 제 저는 약간 무성의하게 느껴지기는 했었어요, 사실.
음, 음,
예, 그래서 물론 본인이 가장 편한 상태에서 내가 입시 갈 때 정말 이렇게 입고 갈 거다, 이렇게 하면은 뭐 어떻게 말할 수는 없는 거지만 입시 때 입을 옷을 계속 입고 연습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네. 특히 구두. 구두나 아니면 운동화든지 이런 거가 페달을 밟았을 때 편한 걸로, 그렇지만 너무 단정하지 않은 거는 아닌 걸로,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서 계속 그거를 신고서는 이제 페달 밟는 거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되게 이렇게 터치할 때 딱딱거리는 소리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그게 심사할 때 되게 많이 거슬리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거 미리 리허설 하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러면 염색한 학생을 봤을 때는 어떠세요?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별로 상관이 없긴 없어요. 상관이 없긴 없는데 사람이니까 어떤 날라린가 하는 <laughs> 선입견이 약간 생길 수는 있어요. 근데 날라린가 했는데 피아노 잘 치면 아무 상관이 어 아니구나. 그냥 머리만 그렇게 한 거구나 하는데 아 날라린가 했는데 피아노도 <laughs> 그러면 아 역시, 역시. <laughs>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네. 어, 그리고 음악적인 거? 음악적인 것도 이제 선생님들마다 굉장히 다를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학생들이 혼돈이 올 수가 있을 텐데 어떤 식의 음악을 어, 만드는 것이 그래도 일반적으로 좋은지, 네, 그런 것도 좀 궁금해 할 것 같아요.
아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실은 음악이라는 거가 어, 자연스러워야지 되잖아요. 그래서 어떤 선생님과 공부를 하더라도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음악을 만들어 주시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는 조금씩 뭐 디테일하게 이 부분에서는 좀 더 커져야지 되는데 뭐 다른 선생님은 뭐 조금 덜 커지라 그랬든지 뭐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 당나게 어, 중요하게 작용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. 네, 자연스러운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리고 저는 페달에 있어서는 조금 예민한 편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지저분하게 이렇게 체인지를 <laughs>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이 거슬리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페달 같은 거는 누가 봐도 깨끗하게 잘 이제 갈고 잘 듣고 있구나, 귀로 잘 확인하고 있구나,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요. 그런 면에서는 녹음을 해보는 게 되게 입시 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내가 그냥 칠 때보다 녹음을 해서 들으면 어, 왜 이렇게 치고 있지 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. 그걸 객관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녹음하는 거 많이 추천드립니다.
네, 요즘에는 영상으로도 많이 하시니까는 그런 거 많이 도움되는 것 같아요.
네, 정말 너무 알토란 같은 얘기들을 <laughs> 해주신 것 같아요. 진짜 그 페달 지저분한 거는 거의 모든 심사위원들이 시-, 싫어하는, 어, <laughs> 왜냐하면 너무 그게 안 듣고 있다는 증거거든요, 사실은.
음.
점수 깎기 딱 좋은 포인트.
예, 그래서 그런 거는 정말 모든 분들이 싫어하고, 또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런 거에 예민하잖아요. 어떤 선생님은 여기를 크게 치라고 그랬는데, 어떤 선생님은 여기를 작게 치라고 그랬어. 어떤 선생님은 여기를 좀 천천히 치라고 그랬는데, 어, 그런 거 되게 민감한데, 그런 거 사실 말투 같은 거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데 그걸 그렇게 하면 붙고 그렇게 하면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.
음.
그 전체적인 맥락에서 정말 전수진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이 자연스러우면 되는 건데, 그 전체를 못 보니까 자꾸 어디 조금 어, 저 선생님은 그러려고 했는데 여기는 왜 이러지? 막 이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중요하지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취향이 있어서 다 잘 쳤는데 이런 취향까지 나랑 딱 맞아 이러면 좀 더 좋은 점수를 줄 수는 있겠죠. 근데 이제 그렇게 당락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다는 거 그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떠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거 해보셨는지 궁금해요. 저는 엄청 떠는 <laughs> 스타일이어가지고 맨날 다 망치고 막 이런 경험이 너무,
몰랐어요, 언니.
음.
그러니까 다, 에, 저는 그래서 입시평가를 그렇게 매, 엄청 많이 한 거였거든요.
무대에서는 딴 분이
그 떨리는 거를 두려움을 없애려고. 그래서 실제 입시 때는 그래도 비슷하게 쳤던 것 같아요. 그 떨리는 상황에서도. 떨릴 때 어떻게 그걸 극복하시는지?
안 떠시는 거 아니에요?
어.
<laughs> 안 떠실 것 같은데.
<laughs>
우리 선생님은 안 떨으시는.
저 옛날에는 진짜 별로 안 떨었는데 요새는 치려면 너무 무섭더라고요.
음. 음.
근데 저희 때는 안 떨리는 약 이런 거 먹었었어요. <laughs> 뭐 청심환도 먹고 뭐 그랬는데 사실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고요.
음. 음.
진짜 마인드 컨트롤인 것 같아요.
음.
만약에 본인이 신앙적으로 <laughs> 되게 기대고 있다 그러면 정말 열심히 기도하는 거고 <laughs> 저는 기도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네, 기도했습니다. <laughs>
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입시에 어, 관련한 사항들을 저희의 경험들 토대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좀 떨지 않고 성공적인 입시를 하시는데 <laughs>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네, 또 더 말씀하실 사항 없으신가요?
아, 한 가지.
아,
모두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쑥찐팩. 어, <laughs> 그거 너무, 어, 맞아요.
어, 맞아요. 입시철이 춥기 때문에.
입시 때 항상 추워서 손이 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쑥찐팩을 손에 따뜻하게 언제라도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것도 강추드립니다.
음.
어, 오늘 저희가 이렇게 입시 때 궁금한 것들 그리고 저희 경험들 말씀드렸는데요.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시원하게 궁금증을 <laughs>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제작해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